엄마 저거 풍선 뭔가?
치매 온다고.
치매 온다고?
응.
어디서 줬어?
몰라. 저기서 나와서.
봐봐, 엄마.
뭐, 만들어라고. 만들어갖고 하라고. 대추가 만들어라고.
아, 아, 갖고 엄마가 만들었어, 그거를?
풍선 줬어. 응.
음, 이쁘게 만들어놨네, 하트 모양으로.
만들었어. 이렇게 해야지.
아, 그래서 가르쳐줬어, 그렇게 해라고?
응.
동네가 좋은 동네인가 봐. 별것을 다 주고 가네.
다 주고, 가다니, 가르치고 가.
아, 가르쳐주고 가?
응, 해가지고 와서.
음,
집이 돈 벌으면 학생이고, 우리는 시방 학생이야, 학생.
아, 뭐 그림책도 줬다며, 뭐 색칠해라고.
그래요.
음, 그래갖고 숙제 다 했어.
그것도 주고.
그림칠, 그거 색칠하는 거?
색칠은 요 사람 주면은 요것이기요.
음,
하고서는 딴 사람 줘서.
아, 아.
요,
그거 막 색칠 다 했는 것 같구만.
어?
그 색칠한 거 아니야, 엄마, 그거?
다 했어.
그게,
날짜 적고, 그래요.
어, 그래갖고 엄마 점수도 매겨?
인자 저거, 그거 골라골라.
선 밖으로 칠했는가 안 칠했는가?
그런 거 하고.
아, 그래갖고 선생님이 해란 거 다 했어?
이게도 날마다 와서 틀리게 가르쳐.
아, 틀리게 가르쳐줘?
이게도 글씨를 거꾸로 써.
응. 글씨를 거꾸로 써? <laughs>
응, 이게를 여는 못하고 써.
어, 어.
그러니까.
진짜 막 거꾸로 써놨네, 글씨를.
응, 다 거꾸로 쓰래.
아, 그래서 거꾸로 쓰래?
응, 그렇게 쓰라고.
아, 아.
거꾸로 쓰고,
어째 똑바로 쓰게 안 하고 거꾸로 쓰게 할까?
거꾸로 쓰고.
이게 올챙이인데, 응?
응.
거꾸로 써놨구만. 그것이 더,
요거 이제 날짜 적고, 어저께는 저기 놨어.
음, 어, 하긴 엄마 그렇게 하면은 글씨 모르는 사람들도 쓰겠네, 엄마. 그잖아.
그게 나 같은 봉사 있은 게 요것을 일한 게,
나 같은 봉사에 쓴 게 이걸 해라, 그래요? 그래도 엄마는 이름이랑 쓸 줄 안가.
응, 우리가 이름 써.
엄마 이름 쓸 줄 알더만.
못 써.
못 써? <laughs> 아빠가 가르쳐줬다며, 이름.
아빠가 언제 이름 가르쳐줘.
그러면,
공부도 못 들어오고.
아빠 공부 못 하겠어?
여기서 시내버스 그 색인지 다 여기 써라고.
어이, 성천이 그 양반이 글씨 안 가르쳐줬어? <laughs> 안 가르쳐줬어?
뭔 공부 가르쳐줘.
<laughs> 아이.
여기 김 선생이 가르쳤는 대로 보다 가르쳤는데 나는 안 갔지.
어, 엄마는 안 간 거야?
응, 이가비가 물론 이때까지 살았는데 이제 곧 그서가 이제 놀러 가야 하고 다.
음.